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중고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일 시 200% 환불 약속드립니다. 올뉴 K7 하이브리드 차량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연비 좋고 옵션 풍부한 하이브리드 차량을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2019년 7월 등록 2019년 형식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 98만원 상당 선택 옵션, 컴포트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동급 차량 대비 저렴한 금액에 많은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약 96,000km 정도 주행하였고 사고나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24년 7월 그리고 10만 km까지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고 좋은 금액에 깔끔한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부터 체크해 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장 상태 문콕이나 변색 없이 아주 훌륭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하고요. 트렁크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하네요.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리키트 잘 보관되어 있고요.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쪽 넘어가 확인해 보시죠. 조수석 뒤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외관 상태 역시 좋고요. 앞쪽도 확인해 볼게요. 앞 타이어 60% 정도 남아 있네요. LED 헤드램프 사구한개 등 추가되어 세련된 외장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96,224km 주행하였고 핸들 가죽이나 버튼 상태 깔끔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옵션 확인되네요. 우측으로 스마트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핸드폰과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작동합니다. 밑쪽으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옵션 확인되네요.
밑으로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요.
그래서 그래요. 만약에 왜냐면 저희가 이제 차를 샀잖아요.
차량 키는 두 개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그 차를
리어 커튼 작동 한번 해볼게요.
같이 보면서 이렇게 같이 보는
문제없이 잘 작동합니다. ECM 하이패스 룸밀러 확인되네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염려가
핸들 뒤쪽으로는 차로 유지, 후측 반경 보호, 전동 트렁크 버튼 확인됩니다.
저는 좋은 차
문 쪽으로 메모리 시트 옵션 보이네요. 이어서 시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운전석 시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네.
아주 좋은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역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워크인 시트 문제없이 잘 작동하네요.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자리 커튼 깔끔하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합니다. 뒷자리 시트는 사용감이 거의 없어 보일 정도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이네요. 이상으로 올뉴 K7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 소개 마치고요. 연비 좋고 옵션 풍부한 하이브리드 차량을 찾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영상 제목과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았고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에 차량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